안녕하세요. 365mc 신촌점 시술 람스팀 공다영 과장입니다. 아직 실감은 잘 안 나긴 하지만 그동안은 이제 람스 업무 위주로 했었는데 과장 되고 나서는 시술팀 업무도 같이 하게 돼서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추천 시술은 당연히 람스. <laughs> 람스고요. 이제 신촌점이 람스 1호 센터잖아요. 그래서 저도 제 돈 주고 몇 번 받았습니다. <laughs> 원래 허벅지에 약간 되게 컴플렉스? 스트레스가 있어서 허벅지를 먼저 받았고 이렇게 위로 올라왔어요. <laughs> 복부하고 <laughs> 최근에는 팔을 했답니다. 중독이에요. 고객님들도 그러세요. 막상 받을 때는 아, 자기 너무 힘들어서 다음에 못할 것 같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몇 달 뒤에 또 누워 계시고 또 저를 만나고 <laughs> 그래서 요즘은 고객님들이 아, 너무 힘들었다고 하시는 분들께 그죠, 근데 고객님 효과 보시면 여기 또 누워 계실 거라고. <laughs> 다이어트 하신다고 공복으로 오시는 분들이 되게 은근 몇 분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시술 시간도 길고 약물도 많이 들어가고 지방도 뽑았기 때문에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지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꼭 반드시 식사를 하시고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요즘 최후의 만찬 <laughs> 이라고 생각하시고 꼭 든든하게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김다영 원장님 손길이 닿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. <laughs> 고객님 배려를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원장님 이렇게 도와드릴 때도 보고 하면 시술할 때는 안 보이잖아요, 시술 부위가. 근데 그냥 이렇게 느낌상 되게 나를 신경 써주시는구나, 꼼꼼하게 해주시는구나 라는 게 그냥 너무 느껴지고 고객님들도 그렇게 써주시더라고요. 원장님 너무 꼼꼼하시다고. 그냥 받아보시면 느껴져요. <laughs> 말로 설명 안 해드려도 그냥 받으면 아, <laughs> 편안하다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. 1등이라고 썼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람스에서 1등을 할 때도 있었고 못 할 때도 있었고 이래가지고 이번 연도에는 다 1등을 해보자 해서 전체 지점 등수도 1등 했으면 좋겠고 람스 표준화에서도 1등 했으면 좋겠고 직원 평가에서도 1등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신촌이 다 1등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1등으로 잡았었어요. 노력은 100% 하고 있어요. 노력은 100점 하고 있어요. 노력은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
커진 옷 기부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고객님들도 내가 다이어트를 해서 옷이 커져서 이거를 좋은데 쓴다고 생각을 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옷을 가지고 지점에 들고 오시잖아요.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다라는 거를 약간 한 번 더 상기시켜주는 것 같고, 이제 그 옷을 이제 저희는 기부를 하면서 다른 이제 필요한 곳에 기부를 할 수 있게 돼서 일석이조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했어요. 저희 선생님들이 모두 일을 잘하세요. 각자 맡고 있는 업무를 각 직역에서 너무 잘하고 계셔서 저도 그렇고. <laughs> 그래서 신촌점은 프로페셔널한 지점입니다. 승진하면서 시술자 업무도 같이 하게 됐는데 아직은 조금 부족한 점이 많고 미흡하더라도 제가 열심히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<laughs> 배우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